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일거리대 다시 정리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일단 치워야 되니까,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스 금인가? 이거 일단 내려놓고요. 여기는 립스틱, 요건 립스틱이고요. 아직 분갈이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 대비열이고요. 여기는 엊그제 정리하다가 쏟아갖고 다시 또 심어줬어요. 러블리 로즈. 여기 아이 있고, 요거는 요것도 아직 안 심었는데, 이거 노을 지는 거 저에 때려야 되는데, 여기 잠깐 여기 있고, 여기 아이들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 아직 프리티 우먼 이것도 아직 안 심었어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카스고요. 카스 군생, 자연 군생이래. 여기는 복랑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예, 틴타 철한데 어제 하얏트 정리한다고 다 뗐더니 애가 뼈만 남았어, 앙상하게. 여기도 제가 너무 뜨려가지고 여기는 없어지고 앙상하게 남았어요. 크겠죠 뭐. 그래도 비 오면은 비 좀 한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블랙 블루 하나 철화, 블랙 블루 하나 철화고요. 여기는 남봉호, 람봉호 이렇게 걸어놨고요. 여기는 석화 마테니움. 이게 깍지 앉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뗐더니 약치고 했더니만 이렇게 났어요. 잎이 다시 이렇게 나더라고요. 여기도 바로 올라오자. 여기만 안 죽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메비나금. 아우, 먼지가 앉아갖고, 아우, 먼지 들어, 뭐, 짱짱한데 먼지가 앉아갖고 엉망이네. 여기는 로즈킹금. 로즈킹금은 살짝 웃자라는 거지. 그렇게 그거 있어요. 원래 이렇게 크는 건가요? 또 모르겠네. 여기는 로끼란하고, 이거는 바닐라 비스금, 바닐라 빈스금. 여기도 바닐라 빈스금. 여기는 사탕금. 요거는 무슨 마녀인데? 너 무슨 마녀냐? 물에 쏙 빠졌어요. 무슨 마녀지? 핑크 마녀. <laughs> 까먹었어. 여기는 천태전성 철화예요. 요거 이제 꽃이 다 져가지고 이렇게 물 안 줘도 이렇게 통통해요. 얘는 끈적끈적해. 우리 리토스들 공택이가 이거 언제 클란지. 얘는 좀 컸는데 얘 웃자라는가 봐요. 크는 거는 크고 좀 그래요. 여기 잇꽂이한 녀석들 여기 바글바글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하고, 그리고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브론즈금. 브론즈금은 항상 이렇게 놔둬요. 그러면 여기 낑겼어. 야, 왜 거기 낑겼니? 내려오면 안 되지. 여기 또 내려오네. 여기 걸이대 했는데 위에다가 이렇게 깔망으로 이렇게 놨어요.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래 되니까 여기 햇빛이 중간쯤에 올라오면은 여기 커버가 돼요. 그래서 지금은 오전 햇빛이라 괜찮고, 그래갖고 요걸 뺏겨서 대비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못 뺏기고 있네요. 얘네들 다칠까봐.
나도 이렇게 살짝 틀어. 이렇게 여기다 걸어놨다가 살짝 걷어서 이렇게 걷어주면은 돼요. 근데 흔들리니까 바람 불고 하면 흔들린다고 제가 잘 안 뺄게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걸 이렇게 해갖고 다 볼 수 있어요. 여기 안에 아이들. 여기 노망, 여기는 못노, 여기는 여기 은지곤지예요. 은지곤지. 이렇게 옆에 자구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여기도 먼로. 여기는 센세이션. 여기는 폴덴시스. 제대로 보이는 거 맞나요? 여기는 후비스. 후비스는 원래 이쪽에 있던 건데 여기다 내려놨어요. 여기는 로우 중품, 로우 대품은 팔려갔고요. 요거는 계속 밖에 있었거든요. 이거 매직젠 골드 합식해 놓은 거예요. 합식해가지고 해놨더니 왜 까뭇까뭇한 게 있지? 지금은 해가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서 떠서 올라오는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밝은, 여기는 저거예요. 근데 아침에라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천생연분, 천생연분 금 이렇게. 이거 특효 업적이라고 제가 얘기한 거, 이거 앞만 봐도 제가 딸내미가 얘기 잘못한 것 같아요. 퍼플 딜라이트 같은데, 이제 오늘 화분 오면은 깊은 곳에서 다시 심으려고. 너무 아주 늘어뜨려 갖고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내놨어요. 옷 자라지 말라고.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놨답니다. 아이들, 얘네들은 항상 밖에 있던 거라 뭐 햇빛 저것도 안 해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러스비하고 블루 서프라이즈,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있고요. 요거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 여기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올라가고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옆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문을 닫고 이쪽에 오면 여기는 우리 꼬맹이 아가들하고 못난이들, 요거는 아르제, 이것도 지금 살짝 웃자라 가지고 밖에 나가려고 일어났어요. 이렇게 옆에 자구도 많이 나왔어요. 지금 계속 나오고 있네. 이제 자구들이 웃자라네요. 그리고 여기가 문 열기가 좀 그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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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여기는 이렇게 놨어요. 이거는 하우스 저기 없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로 위에다가 깔망 갖고 이렇게 놨고, 여기도 비치유리하고 여기 아이크라손하고 얘네들이 살짝 탔더라고요. 분명히 저거 해놨는데도 살짝 탔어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그냥 제대로 이렇게 햇빛이 뜨겁긴 뜨거운가 봐요. 여기 아이들은 요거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리고 요건 로실, 요건 스파이시가 이쁘게 났었는데 살짝 못 자랐어요. 여기는 파랑새, 파랑새 지금 하나는 삼거리 돼 있고 하나는 지금 여기다가 지금 우리 큰 거 여기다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거 분갈이 해줘갖고 다른 아이들은 어떻게 보여주지? 얘네들을 내려야 할 것 같은데 살짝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백모단도 있고요. 여기 러블리 로즈 여기 있고, 보이시나요? 러블리 로즈? 저는 지금 안 보여요. <laughs> 카메라를 제대로 갖다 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마커스, 여기는 여기 옥연, 이거는 밖에 내놓고 키우는 거거든요. 얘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 옥연을 이렇게 찍어야 되나? 보이시나요? 옥연하고 여기 밖에다가 비 맞추고 키웠더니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자구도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저 아이는 모르겠네, 뭔지. 지금 안 보여요. 저기 제가 안 보이고. 여기 있는 거는, 여기는 모닝듀 분색. 자구도 올라오고, 여기 백모단 봐요. 백모단은 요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자구 올라오고 있어요. 옆에 하나 자구가 달아갖고 이렇게 켰는데 여기서 또 자구가 나오네요. 이렇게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새로 이제 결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얘네들은 밖에 안에 내놓으면은, 여놓으면은, 그래서 이거 8,000대 선물 받은 8,000대. 그냥 조금만 더 가면 물 엄청 자주 곱하고. 그리고 여기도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큐티핑거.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뭔지 철화로 바뀌었는데, 여기는 샤니가 왜 저래 됐지? 여기는 지로. 이렇게 잎장이 문에 살짝 되어요. 그래갖고 걸이대 상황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정리하다가 냅뒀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직 불이 다 안 켜졌나? 이렇게 선풍기 두 대 돌아가고. 여기 뭔 이상하다. 뭔 이상하죠? 아, 중간에 거 왜 이러지? 어제만 해도 멀쩡했는데. 아, 얼른 손봐야 될 것 같아. 병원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세요.